찌는 듯한 더위에는 시원한 호프나 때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저씨들은 왜 맥주를 호프라고 부를까요? 호프는 옛날식 건배사 위하여를 말하는 것일까요? 네, 오늘의 어원사전은 호프입니다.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요즘엔 쓰임이 조금 덜해졌지만 예전만 해도 호프, 호프집이라는 말은 술집을 대표하는 말이었었죠. 그렇다면 이 호프라는 말의 어원은 무엇일까요? 빠르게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호프는 독일어 호프브로이에서 유래되었는데 호프는 마당, 궁중 정원을 뜻하는 말이고 브로이는 양조장을 의미하는 말로 합쳐서 궁정양조장을 일컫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 말이 어떻게 맥주집, 특히 생맥주 전문점을 뜻하는 말이 된 것이냐 하면 1986년 11월 오비맥주에서 대학로에 생맥주 체인점을 오픈합니다. 그러면서 독일식 궁정양조장이라는 어딘가 있어 보이는 말로 상호를 오비호프라고 하여 런칭하였는데 정말이지 대학생들에게 폭발적인 인기를 얻으며 전국으로 퍼져나가게 되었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생맥주는 파는 곳은 호프집이라는 공식이 만들어진 것입니다. 참고로 요즘에 호프집보다 더 많이 쓰는 펍은 영국의 선술집을 의미하는 public house를 줄여서 부르는 말입니다. 세월이 흘러 생맥주에서 수제맥주의 시대로 바뀌면서 맥주의 재료 중 하나가 홉이라는 것이 알려지고 사람들 사이에서 호프집의 호프가 홉이 어원인 것처럼 오해하는 사람들도 생겨나기 시작했는데 너무 그럴싸해서 깜빡 속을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쌉싸름한 향을 내는 원료 홉은 어디서 유래되었을까요? 정확하진 않지만 인도유럽어 스크캡은 송이 같은 꽃차례를 의미하는데 초기 게르만어 후프날로 파생되고 15세기경 중세 네덜란드어 호프로 파생된 다음 지금의 원뿔 모양의 씨앗이 달린 덩굴식물 홉이 된 것이지요. 홉이 향과 쓴맛을 위한 서브 재료라면 맥주의 주재료는 맥아입니다. 맥아는 보리 맥자와 싹 아자로 말 그대로 보리의 싹을 말하죠. 참고로 밀도 보리 맥자를 쓰는데 중국을 기준으로 보리가 밀보다 먼저 전해졌고 식사로 더 중요했기 때문에 대맥이라고 부르고 밀은 소맥이라고 부릅니다. 이 보리의 싹을 건조시킨 것을 맥아라고 하는데 한식의 식재료로 말할 땐 엿기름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기름이라고 해서 엿에서 짜낸 기름처럼 보이지만 전혀 아니고요. 기름은 기르다를 명사형으로 보는 것이 일반적인 게 과거 엿기름을 보리기름으로 부른 것만 해도 그 이유를 짐작할 수 있지요. 그럼 왜 보리기름이 아니고 엿기름이냐 하면 과거 엿을 만드는 주재료가 맥아여서 그렇게 불리게 되었다네요. 맥아는 영어로 몰트인데 보리는 부드러운 이라는 의미의 인도유럽어 밀에서 기원을 찾고 있습니다. 보통 곡물을 물에 담가서 불리는 과정을 통해 부드럽게 한다는 의미로 차용된 것으로 보고 있는데 이후 웨스트 색슨어 밀트로 파생되고 초기 게르만어 몰탐을 거쳐 지금의 몰트가 된 것이지요. 호프에 대한 어원으로 시작해서 맥주의 재료 홉과 맥아까지 알아본 유래아저씨였고요. 다음 시간에도 더 재미난 말의 어원으로 찾아오겠습니다.